가수 장민호님이 다음 달 9월부터 출연하실 예정인 SBS 시사교양 프로그램 스타트업 서바이벌. 이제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스타트업 서바이벌 방송인데요. 첫 방송이 너무도 기다려집니다. 그러나 중 8월 11일 SBS 스타트업 서바이벌의 공식 SNS에는 게시물이 새로이 또 하나 올라왔는데요. 올라온 게시물에는 장민호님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 있었으며 시간은 7초 정도로 매우 짧았죠. 영상 속 장민호님은 여러분 저 단독 MC예요 라고 활짝 웃으시며 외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게시물 내용에는 스타트업 서바이벌 제작진들이 첫 방송을 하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장민호님에게 푹 빠졌다는 걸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는데요. 게시물 내용에 민호님 덕분에 저희 제작진은 부업으로 양봉을 시작했답니다. 민호님 보는 내내 저희 눈에서 꿀이 떨어져서 라고 적혀 있었죠. 스타트업 서바이벌 제작진이 첫 방송 전부터 벌써부터 장민호님 매력에 풍덩 빠지신 걸로 보이는데요. 다음 달 9월 16일 첫 방송될 장민호님의 단독 MC 시사교양 프로그램 SBS 스타트업 서바이벌 기대하겠습니다.